지난 8월 27일 102보충대대 앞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는데요. 바로 배우 송중기 씨의 입대가 있었기 때문이었죠. 가장 먼저 눈에 띈 것은 이 대형 현수막들. 송중기 씨의 입대 모습을 담으러 온 취재진의 열기도 후끈했습니다. 반가운 얼굴, 요즘 대세 맹승지도 취재 대열에 합류했네요. 님을 오매불망 기다리는 팬들의 마음은 국적 불문, 세대 불문, 부러운데요. 어느덧 12시가 다 된 시각, 이동이 힘들 정도로 많은 사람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이때 드디어 송중기 씨를 태운 차가 많은 인파를 뚫고 진입에 성공! 송중기 씨가 조심스럽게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경호원들의 호위를 받으며 걸어 들어오는 표정이 약간 떨떠름하기도 하고 덤덤해 보이기도 하지요. 취재진의 요구에 짧게 깎은 머리를 공개했는데요. 아, 누가 남자는 머리 길이라 했던가요? 이제 인사를 건넬 시간.
이렇게 멀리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요새 이제 뭐 얘기도 많았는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잘 다녀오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팬분들께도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너무 좋고요. 네, 잘 다녀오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녀오겠습니다. 네.
이젠 배우의 모습이 아니라 듬직한 군인의 모습으로 국민 앞에 서야 할 때. 누구보다 아쉬운 마음일 테지만 누구보다 씩씩하게 걸음을 내딛는데요. 송중기 씨의 힘찬 군 생활, 저희 신나군도 함께 응원할게요. 이게 끝이 아니다?
한때 제가 찰떡이라고 해야 하나?
예. 찰떡이요?
피부가 너무 찰떡 같아요. 이광수 씨, 그리고 임주환 씨, 절친이니까 이렇게 쌍화점으로 이제 연기에 이렇게 시작을.
예, 예.
그의 정체는 과연?
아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아니, 낯이 굉장히 좀 익은 분이세요. 예.
예, 조상민이고요.
본인 소개 좀 잠깐 부탁드릴게요. 네. 네네네.
예, 뭐 연기 일도 하고 있지만 모델하다가 쌍화점으로 이제 연기에 이렇게 시작을 했죠.
네네네. 아,
등신들은 뭐라더냐? 다들 조시중 눈치만 살피는 분위기입니다.
조정의 부엄배 소굴이구만.
뭐야, 그 조인성 씨 그 꽃미남 호위 무사들.
네네.
예, 그 중에 한 분이셨죠?
예, 그렇죠.
아니, 근데 오늘 입대하세요?
아니요, 중기 씨가, 송중기 씨가 네, 오늘 입대를 해서.
아, 중기 씨면, 예. 아, 송중기 씨가.
예.
송중기 씨를 배웅하러 지금 여기 102보충대에 오신 거예요?
그렇죠. 뭐 절친이니까 또 당연히 와야죠.
예. 아, 송중기 씨랑은 어떤 사이?
그 쌍화점에서 그때 이제 연을 맺어서 계속 지금까지.
예. 임주환 씨, 그다음에 송중기 씨, 그리고 우리 조상민 씨.
네.
이게 세 분이서 굉장히 그 어떻게 보면은 절친, 호칭을 송중기 씨 이렇게 부릅니까? 어떻게 부릅니까?
뭐 한때 제가 찰떡이라고도 부르다가 피부가 너무 찰떡 같아가지고 중기야 중기야 이렇게 부르죠.
예. 찰떡이요? 아하, 예. 아, 중기야, 중기야.
예, 왜 그게 뭐
<laughs> 저도 한번 불러볼까요? 중기야? 예, 저는 안 부르는 걸로. 배웅을 누구누구 함께 오셨어요?
이광수 씨 왔고요. 광수 씨.
아, 런닝맨의 이광수 씨.
예, 광수 씨도 송중기 씨랑 되게 이렇게 절친.
예. 그렇죠.
그리고 임주환 씨 이렇게 왔어요.
네네. 제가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우리 상민 씨 얘기를 사실 못 믿겠어요. 절친이라는 거를.
아, 왜요?
아니, 뭐 인증샷 같은 거 없습니까?
<laughs> 인증샷이요?
예. 네.
보실래요? 이렇게.
자, 차를 세우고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고, 맞네. 요 분이 송중기 씨. 요 분이 임주환 씨.
예. 네.
야, 한번 보여드릴까요? 우리 그 상민 씨가 조언도 해주셨겠네요. 우리 송중기 씨한테 그 예비역으로서.
몸 다치지 않고 너무 열심히 하지 말고 좀.
네네. 너무 열심히 하지 말고. 그게 중요합니다. 지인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제일 재밌는 반응이 임주환 씨예요.
예. 임주환 씨.
임주환 씨가 그 군입대 하던 한 2년여 전에 송중기 씨랑 저랑 또 배웅을 갔거든요.
네. 아, 예.
아까 먹었던 닭갈비집이 2년 전 그곳이에요.
<laughs>
그래서 서로 완전히 위치가 바뀌어버린 거죠.
임주환 씨 입대할 때.
그때 임주환 씨가 하는 말이, 야, 그 2년 전에는 안 보이던 경치가 보이네.
상황이 완전 바뀌었죠. 예.
<laughs> 닭갈비집에서 닭갈비 먹으면서 상황이 완전 바뀌었죠.
상황이 완전 바뀌었네. 예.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아, 송중기 씨, 요런 점은 군대 가서 좀 고쳐서 나왔으면 좋겠다.
네. 중기 씨가 사실은 굉장히 의젓해요.
네네네.
네, 어쩔 때는 저보다 더 형 같거든요. 고치고 나와야 할 점을 굳이 생각하려고 해도 없는 것 같아요.
네네.
쌍화점 때부터니까 되게 신인 때부터 친했던 동생인데 인기가 많아지고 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면서도 오히려 더 계속 더 거만해지거나 그러지 않고 주변을 더 챙기고.
네네. 네. 아.
우리 송중기 씨에게 예, 마지막으로 입대 전 마지막으로 응원 한마디.
국방의 의무를 할 수 있다는 건 대한민국 사나이로서 정말 신성하고 명예로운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네가 오늘 이렇게 군인이 되는 거에 대해서 형이 참 되게 뿌듯하고 기분이 좋고 아주 멋있다. 송중기 화이팅.
예, 우리 송중기 씨가 정말 우리 상민 씨 같은 든든한 형이 있기에 더욱더 군 생활을 열심히 더 잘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우리 상민 씨도 앞으로 예, 건승하길 기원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예.